안녕하세요. 자, 하와이의 sunset도 유명하죠? 네, 유명한 곳이 많지만, sunset 하면 전 세계에 유명한 곳이 많지만 그래도 하와이의 와이키키 sunset을 비롯해서 유명한 데가 꽤 많아요. 그 중에서도 북부 북쪽에 노스쇼어 있는 쪽에 있는 선셋비치예요. 네, 오늘 잠깐 비가 왔는데 석양이 예쁘게 지는 것 같아요. 물론 해가 떨어지는 건 못 봤어요. 구름에 가려서. 네. 해가 떨어지는 그 즉시 말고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수면 위로 이런 주황 빛이 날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네. 그쵸? 이런 형태가 남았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노스쇼어 있는 이쪽은 서핑의 성지죠. 네, 다 아시겠지만 파도가 엄청 높은, 밑에 남쪽이랑 비교할 수 없는 파도가 치는 곳입니다. 겨울에는 이곳에서 노스쇼어에서 서핑 대회가 열리기도 하고요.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서핑 대회가 열리기도 하는 곳입니다. 또 모래가 엄청, 여기는 진짜 아까 그 뭐지? 부드러운 모래가 아니라 약간 자갈 모래 같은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높아, 엄청 높아요. 그 모래 언덕이 이렇게 되게 높아요. 엄청 높습니다. 아무튼 sunset 보러 북쪽에 오시는 분들은 선셋 비치라든지 이 북쪽 노스쇼어 길을 따라서 구경하시면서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김하정 리포터였습니다. 안녕. 뿅.